안녕하세요. 모델 한으뜸입니다. 요즘 날씨 덥죠? 공들여 메이크업을 해도 오후만 되면 쉽게 무너지고 피부가 칙칙해지는 darkening 현상이 생기잖아요. 저도 여름만 되면 땀과 유분기 때문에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에요. 그래서 번들거림은 잡고 산뜻하게 메이크업하는 법에 도전해보려고 해요. 여름철 오래가는 초간단 메이크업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여름철 피부관리는 기초 단계가 제일 중요해요. 저도 더운 여름만 되면 화장이 쉽게 무너지거든요. 그래서 세안 직후 스킨케어에 좀 더 신경 쓰는 편이에요. 우선 얼굴에 물기가 살짝 있을 때 이 모공 전용 토너로 피부결을 정돈할게요. 홀무늬면을 위쪽으로 한 다음에 패드가 충분히 적셔질 정도로 내용물을 묻혀요. 보통 토너를 아껴 쓰려고 적은 양만 패드에 묻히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경우 오히려 패드가 연약한 피부를 자극할 수 있으니 아낌없이 충분한 양을 흥건하게 패드에 적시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하면 피부결이 매끈하게 정돈될 뿐만 아니라 모공 속에 끼어있는 메이크업 잔여물과 먼지를 닦아낼 수 있어요. 다음 단계는 늘어지는 모공을 쫀쫀하게 잡아줄 단계예요. 피부는 건조한 상태일 때 상대적으로 모공이 좀 더 커 보여요. 이때 충분한 수분을 공급해야 피부 유수분 밸런스도 맞춰주고 울퉁불퉁한 피부결도 매끈하게 정돈돼요. 저는 여름철에는 촉촉한 윤기를 남기는 제품보다는 보송보송하게 마무리되는 제품을 주로 써요. 피지 흡착 파우더가 들어있는 이 에센스로 피부 번들거림은 잡고 모공을 촉촉하게 조여주는 거예요. 어때요? 스킨케어 단계만 제대로 해도 거뭇거뭇한 모공이 덜 보이죠? 다음엔 베이스 메이크업을 해볼 차례예요. 저는 땀이 많이 나는 여름철엔 여러 제품을 바르는 게 번거롭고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쿠션 하나로 베이스 메이크업을 끝내요. 저는 피부가 건조한 편이라 퍼프에 먼저 미스트를 한번 뿌려주고 사용해요. 이렇게 하면 그냥 사용했을 때보다 피부가 훨씬 촉촉하거든요. 두어 번만 두드려도 퍼프에 많은 양이 묻어나니까 적은 양만 묻혀서 발라줘요. 자외선 차단 지수가 높기 때문에 선블럭을 따로 바를 필요가 없어서 간단하고요. 미세한 피부 잡티는 거뜬히 가릴 수 있기 때문에 피부 톤도 깨끗하게 정돈돼요. 피부 결점을 감췄으니 이제 화사한 피부톤을 표현해볼게요. 저는 이 쿠션으로 피부 톤업을 연출해보려고요.
이 제품은 좀 전에 사용한 쿠션에 진주펄 베이스를 담았어요. 이렇게 안쪽을 보면 진주알처럼 brightener가 박혀있죠. 마치 파운데이션에 펄 베이스를 섞어놓은 것처럼 피부에 발랐을 때 광채 효과를 연출할 수 있어요. 바를 때는 얼굴 전체적으로 바르지 말고 얼굴의 입체적인 부분 위주로 덧바르는 게 좋아요. 이미 베이스를 한번 발랐기 때문에 위에 여러 겹을 바르면 좀 더 두꺼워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마와 콧등, 광대뼈 부분에만 하이라이트를 줬어요. 어때요? 아까보다는 피부 윤곽이 뚜렷해지고 훨씬 화사해 보이죠? 이번엔 입술과 볼을 이 제품으로 예쁘게 물들여 볼게요. 오늘 바를 립 컬러는 바로 이 제품이에요. 립스틱을 부드러운 제형으로 녹인 것처럼 촉촉하게 바를 수 있고 발색이 선명해요. 먼저 팁의 뾰족한 꼭지 부분을 입술 중앙에 콕콕 집은 후 펴주면서 그라데이션 해주는 거예요. 그런 다음 물방울 팁 브러쉬로 입술 라인을 따라서 슬라이딩 하듯 부드럽게 바르면 돼요. 블러셔는 이 립 제품으로 발라볼게요. 리퀴드 루즈 자체가 크림과 리퀴드의 중간 제형이기 때문에 크림 블러셔로 활용할 수 있거든요. 먼저 손등에 리퀴드 파운데이션과 립 컬러를 각각 덜어주고 손으로 문질러 섞어주세요. 그런 다음 손가락으로 광대뼈 부분에 넓게 펴바르는 거예요. 체온에 의해 녹으면서 피부에 자연스럽게 색이 물들어요. 이제 마스카라만 남았어요. 브러쉬의 통통한 부분으로 먼저 속눈썹 전체를 발라줘요. 살짝 건조시킨 후에 반대쪽 브러쉬로 눈썹을 빗어주고 정돈하면 깔끔한 눈매를 완성할 수 있어요. 어때요? 탱글탱글하고 선명한 입술과 자연스러운 아이 메이크업이 잘 어울리나요?